근데 나도 캐서린이랑 똑같아.
근데 나도 잘했다.
자, 그 다음은 킬러를 피해라. 이거 우리가 죽기만 했었는데 반전 미니게임으로.
이젠 피해.
근데 이번엔 피해야 되는 거네.
아, 나 이거 못하는데 잘. 그치? 이거 마구마구 잘하잖아.
점 안 되나? 오, 아이씨. 페이지.
야. 마리오 파티 노래가 그런 거 나오는데, 마리오 위.
자, 그 다음엔 흔들흔들 파이퍼.
그런 노래는 없다. 이런 피크예요.
빨리 하자.
이런 피크를 속이지 마세요.
여기엔 닌텐도 위에는 로잘리나가 없어. 빨리 피해. 와! 밀어! 밀어! 난 나약한 몸이라고. 1
난 죽었어.
1, 아!
아니, 어떻게, 왜 떨어질 순 없나요?
아. 없어요.
네?
자, 그 다음. 그 다음은
그 다음 이거 뭐지?
스노밀 레이스.
아, 나 이거 못하는데.
2, 땡, 땡, 뭐?
2,
2 하면 막 조종기 돌리는 것 같은데.
1, 1? 1, 2라고. 동시에 누르는 거야.
자. 오, 간다. 이 누르면 간다.
와, 이거 안 버려.
아,
아, 진짜. 이거.
너 몇 등 했어?
나 3등.
나 꼴등.
이 거기서 누르자.
어떻게 하는 거야?
2로 누르면서 그냥 누르는 거야.
요거 잘 아시는 분 댓글로 남겨주세요.
우리 이거 하나도 못해, 이거 아예.
그 다음은 또로로로, 또로로로, 뭐 어쩌고?
<laughs> 또르르 어쩌고? 이게 뭐야?
또로로, 이거는 저 말하기 좀, 피노키오 귀여워. 아, 진짜.
Yes.
오, yes. 이야, oh yeah. 이야, 오. 이야. 야. Oh, yes.
이
안 돼. 내가 꼴찌야? 이것도 잘한 분은 구독을 꾹 눌러주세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이거 다른 사람들도 못하면 구독 꼭 눌러주세요, 진짜. 빙글빙글 피자 만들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이렇게 하는 이렇게.
뭔지 모르겠지만 8분분으로 단축하라고.
그렇게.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오, 피자 맛있겠다.
피자 만들기. 이걸 설정하는 거야, 설정.
햄! 여기 햄! 여기 햄! 여기 여기 햄! 여기 햄! 여기 햄.
나 됐다. 이겼어.
나 1등?
2등? 예! 오. 이것도 새로 잘하는 애들은
이거는 모르겠지만 잘하시는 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냥 이렇게 하면 되니까 쉬울 거예요, 아마.
오이! 그다음에 우당탕탕 꽃밥.
아마 알겠죠? 금색 꽃을 제일 알려줘야 돼요. 금색 꽃, 금색 꽃.
저 꽃이 사라져. 사라졌어. 야, 진짜. 아! 내 꽃이 튀기지 않게 하려면 이래야 된다고. 어이. 안 돼.
예, 꽃. 꽃을 시들지가 않게 해야 돼. 누가 이겼어? 내가 이겼네.
내가 2등이야.
금색 꽃을 많이 얻어. 언니야, 금색 꽃 몇 개나 얻었는지 알아?
뭔데?
세 개. 세 개 얻었어, 금색 꽃. 노란색 꽃을 많이 꺼야 돼. 그래서
그 다음에 콩콩을 피해라.
쿵쿵 나 이거 못한대. 제가 이거 여러분 다 못해요. 잘하는 분은 꾹꾹꾹꾹 좋아요 눌러주세요.
저도, 오! 아! 아! 아!
언니가 이겼다.
자, 무한 보너스 한 개씩 얻는다, 우리. 그 다음엔 뒤집어 버섯 모으기.
이거 뭐야? 아, 어떻게 뒤집어?
몰라.
이로 누르는 건가?
2.
어, 예.
아이. 아니, 뭐해. 야, 돼?
네.
오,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내가 이겼어?
어떡해. 내가 2등이, 그 다음 나 2등이고, 그 다음에 얘, 그 다음에 태지 꼴등.
어예.
얘 반을 눌러줘.
얼마 남지 않았어. 이번에는 쪼로로로 뭐?
쪼르르르. 아, 그거 알겠다.
쪼로로로의 보석을 찾아라.
언니, 이로 누르는 건가? 어?
쪼로로로가 섞여가지고 보석을 제일 큰 거 찾아야 되나? 보석 넣어도 2.
오, yes.
걔네 제 연계 받았어.
어, 예. 얘 반을 눌러.
그 다음 쪼로로. 자, 우리만 아는 거야. 오, 나 까먹었어.
잠깐만, 집어넣어?
예. 오! 좋은.
<laughs> 나 마구마구 집어넣었어, 지금.
나도.
근데 왜 이럴까?
이거 다시. 오.
마구마구 집어넣어.
야, 잘 안 보여. 2.
언니 미안, 아쉽다. 그래도 언니가 이겼는데?
아니잖아.
맞는데?
아니잖아. 네가 1등이잖아.
아버지야 2등이라고.
난
그다음 제일 이게 마지막이야.
마지막 같은 항아리를 찾아라.
이거 보론이야 제일.
야. 아.
보론이야 제일 잘하는데.
이거 내 유튜브에서 봤던 건데.
나도 알아.
이거.
아 진짜. 언니 나를 이거나 줘야지. 언니 이거 뭐야? 아 진짜.
아, 캐셔린이 이겼어.